네, 안녕하세요. 어, 스물여덟 번째 영상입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어, 녹화하는 법을 <laughs> 까먹어갖고 유튜브로 다시 봤습니다. 네, 사실 영상을 안 만들었던 건 아니고 그 사이에 요 같은 주제로 만들었는데 오늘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걸 만들고 나서 이제 영상을 만, 편집하는데 다시 한번 들어가 봤더니 그새 업데이트가 되고 새로운 기능들이 생겨가지고 이전 게 아무 쓸모가 없는 그런 상황이 돼서 영상을 못 올렸고 어, 이제야 다시 만들어 갖고 올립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학회 강의나 아니면 뭐 원내 컨퍼런스나 이런 발표 강의할 때 자료 준비하고 슬라이드 만드는 거, 슬라이드 만드는데 또 시간 엄청 오래 걸리죠. 정말 rate limiting이고 어, 좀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자기가 전문 분야가 생기면 어, 계속 비슷한 강의를 비슷한 학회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그때그때 좀 업데이트, backbone에 대해서 업데이트만 하면 되는데, 특히 주니어 때는 이제 완전 새로 어, 첫 번째 타이틀 슬라이드부터 처음부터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정말 예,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꿀 빨면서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자료 준비 뭐 이런 거 할 때 저는 뭐 그렇게 했어요. 보통 PubMed에 그 제가 발표할 주제에 대해서 어, 검색을 해가지고 논문 막 찾고, 그 중에서 어, 비교적 최근 그리고 믿을 만한 아, 저널에 있는 review article 하나 찾아서 꼼꼼히 읽어본 다음에 거기 있는 레퍼런스들을 다 찾아가지고 어, 또 보고, 그렇게 해서 또 내용을 정리한 다음에 슬라이드를 만들고 그랬었는데, 아, 시간 엄청 오래 걸리죠. 처음 그런 주니어 때 뭐 그런 거 할 때 막 이 주 전부터 준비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 지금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툴들을 쫙 창을 띄워놓고 강의 주제를 다 한번 줘볼게요. 구글, 어, 구글에 검색하는 창에도 놓고 chatgpt, claude, gemini, perplexity, 그다음 scispace, genspark까지, 그다음에 어, consensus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구글에 에, 검색을 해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챗지피티에다가 챗지피티에 이런 거 심층 리서치 이런 걸로 해야 아, 좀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심층 리서치에서 돌려보고, Claude도 심층 사고 모드 키고 돌리고, 그 다음에 Gemini도 딥 리서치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돌리고, Perplexity 연구 모드가 있죠. 활성화해서 돌리고, 어, scispace도 deep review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올려놓고 또 돌리고, consensus는 뭐 없죠. 그냥 하고, Genspark는 들어가서 모든 에이전트 보면 쭉 있는데 여기 이제 심층 연구라고 있죠. 우리 심층 연구 해서 여기서 돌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비교도 해볼 겸 할게요. 그래서 구글은 구글도 요즘에 이제 Search Lab이라고 해서 AI 기반으로 제가 올려놓은 검, 그 키워드를 가지고 텍스트를 좀 정리해 줍니다. 그래서 아, 참 요거는 제가 그 심장학회 때 발표 강의를 했던 내용입니다. 네, 심장학회는 사월 달에 있었고, 그래서 어, lipoprotein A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했었고, 그래서 요거를 에, 넣으면 구글도 요즘에 이제 AI 기반으로 이렇게 텍스트를 generation 하고 거기에 이제 reference들 저렇게 달아 놓습니다. 그래서 그 클릭하면은 옆에 떠서 그 페이지로 바로 어, reference가 연결이 되고, 물론 밑에 에, 기존에 우리가 했던 대로 검색들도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어, ChatGPT는 어, 이 deep reser, research 기능 하면은 일단 뭐 좀 물어봅니다. <laughs> 이렇게 물어봐서 내가 하려고 하는데 이거 좀 명확하게 얘기를 해줘라. 그래가지고 어, 어떤 거에 대한 이런 comprehensive review를 원하냐, epidemiology, 뭐 pathophysiology냐, 뭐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거에 포커스를 할 거냐, 뭐 recent clinical trial이냐, 가이드라인이냐, 그리고 어, 포맷이 뭐 academic article이냐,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그다음에 소스는 어떤 거 쓸 거냐, peer review journal만 하냐, 뭐 아니면 어, major society의 가이드라인하고 review article 이런 것도 할 거냐, 이렇게 에, 구구절절 또 물어봅니다. 얘가 똑똑해지면서 말이 더 많아졌어요. 그래갖고 여기다가 뭐 간단하게 일 번은 yes, 이 번도 yes, 삼 번은 academic article로 한번 해보고요. 아, 사 번은 뭐 다 하죠. 뭐 다 all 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돌아가서 리서치 시작해 갖고 돌아가고, 어, Claude는 뭐 비교적 간단하게 그냥 핵심만 정리해 갖고 일단 개조식으로 개요를 보여주고, 자, 여기서 그 다음에 어떻게 더 할래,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Gemini인데, Gemini 예전에 제가 엄청 비판을 한 적이 있는데 뭐 그 사이에 엄청 컸습니다. 얘가 똑똑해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 이런 어 리서치 웹사이트 해가지고 일 번, 이 번, 삼 번 쭉 해가지고 자기가 뭐를 검색해서 지금 내용을 구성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뭐 edit plan 해가지고 아, 저게 아니라 이걸 바꿔라 라고 하면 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면 이제 start research 하면은 진행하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은 Perplexity. Perplexity는 원래 reference의 강자이죠. 그래서 어, 여기 텍스트를 한 다음에 요거는 지금 텍스트가 아니고 어, 나는 지금 뭐에 대한 거를 어, 어떻게 조사를 하고 있고 그 내용들을 이런 이런 reference에서 검색하고 이 내용들을 지금 읽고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reasoning 모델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 얘가 지금 뭘 보고 있구나. 원래 이 에이아이가 블랙박스라고 도대체 이 결과를 어떻게 냈는지 알 수 없다라는 게 과거의 그런 관념이었는데 지금은 아, 얘가 일단 처음에 에, 최신 가이드라인과 clinical trial을 먼저 검색을 하고 그걸 그걸 아, 이런 데서 검색을 해갖고 이런 논문을 읽고 있고 그 다음에는 뭐 historical discovery, early research 뭐 이런 건 이런 거에서 한다고 그러고 이런 식으로 어, 이 주제에 대해서 뭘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뭐 let me think about 막 이래가지고 쭉 해서 뭘 하고 있는지 쭉 요거는 지금 어, 그 결과물이 아니라 하는 과정을 보여준 거고요. 그다음에 scispace도 또 얘도 뭘 막 물어보기 시작해요. Specific focus가 뭐냐, purpose가 뭐냐, 아, contextual relevant, 뭐 scope of inquiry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떤 걸 원하느냐라고 또 자세하게 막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어, 본 다음에 뭐 대충 한번 해보죠. Biochemical mechanism을 하고 뭐 therapeutic target에 대해서 하고 요건 없는 거고 clinical implication에 대해서 scope를 보자라고 하고 돌려봤습니다. 그러면 얘도 역시 reasoning 모델이어서 뭘 어떻게 하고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Consensus는 뭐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죠. 그래서 얘는 일단은 텍스트를 한번 정리를 하고 뭐 테이블도 만들고 간단하게 정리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reference 검색이 다른 모델들보다는 얘가 좀 좋죠. 이렇게 꽤 괜찮은 그런 모, 어, reference들을 citation 많이 된 어, reference들 잘 찾아가지고 이걸로 한번 이제 내용들을 검증할 수가 있고 genspark genspark는 뭐 하느냐 했더니 뭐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모르겠어요. 병렬 검색이란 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쭉 해서 한꺼번에 다 읽어본다는 얘기인지 아무튼 주요한 그런 reference들을 쭉 읽고 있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런 deep research나 이런 거는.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해놓고 뭐 외래 보고 오시면 돼요. <laughs> 오시면 다 정리해 놓으니까. 아니면 뭐 딴 거 하고 밥 먹고 밥 먹고 오는 게 더 낫겠네요. 밥 먹고 올 정도면은 되니까. 그래서 다시 챗지피티는 뭐 하고 있나 보면은 뭐 쭉 가고 있는데 옆에 보면 갑자기 뭐 언제부터 반말이지? <laughs> 이렇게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뭐 링크가 열리지 않아서 뭐 다른 걸 하고 있다고 하고 뭐 이, 이런 얘기를 하고 이 기사는 구식일 가능성이 높아서 새로운 거를 찾아보고 있다고 하고 뭐 존댓말 썼다 반말 썼다가 아 뭐가 뭐 흥미롭다, 유용한 내용이다, 뭐 자기 혼자 막 떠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어, 그래, 잘하고 있네. <laughs> 그리고 Gemini로 가보죠. Gemini는 뭔가 좀 세련되게 만들었어요. 세련되게 만들어 갖고 요런 거에 대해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고 있다. I've learned that lipoprotein A is similar. 뭐 학습했더니 뭐 이런 내용이 있더라 하면서 어, 그 제가 이제 review article 공부하고 막 이렇게 했던 과정들을 얘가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했어요. 우리의 사고의 흐름하고 굉장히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런 reference를 읽어가지고 아, 요런 내용을 지금 보고 있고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Perplexity 완성을 했어요. 아까 뭐 reference 잔뜩 써가지고 근데 꽤 Perplexity가 제일 빨리 완성을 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내용도 뭐 아주 좋고요. 어, 출처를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죠. reference들 여기 그 다 reference 인용 표시가 다 텍스트에 돼 있고 거기에 이제 번호 붙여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scispace는 요거 잘 안 써봤는데 요것도 deep review 기능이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내용은 앞선 다른 tool보다는 조금 빈약한 느낌이 있어요. 좀 빈약한 느낌이 있는데 어, 얘의 강점은 이전에 Elicit이라는 tool에서 했던 이 논문 어, 서치해가지고 표로 정리하기, 이거를 바로 하니까 위에 내용들하고 거기에 reference들을 이렇게 표로 어, 만듭니다. 그때 보여드렸죠. 여기 add column에 가서 원하는 거 누르면 어, 이렇게 한 칸씩 더 생기고 요 paper에 대한 이 summarize abstract를 볼 수가 있고 여기 뭐 method, 뭐 result, finding 이런 거 다 클릭해서 볼 수가 표로 만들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우리 Consensus는 텍스트 만드는 게 좀 상당히 빈약하고 reference를 좀 잘 달아주는 게 장점이라면 scispace는 텍스트가 다른 지피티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부족하지만 거기에 있는 reference들을 한 방에 이렇게 정리해줘서 사실 그 뭐 Perplexity도 그렇고 reference 출처 막 왕창 정리해 주는데 그거를 요약해 주진 않고 들어가서 또 봐야 되거든요. 근데 scispace는 일단 텍스트 만들고 거기 들어간 reference들을 표로 정리해서 요약해 주니까 아주 좋죠. <laughs> 아주 좋습니다. 예, 그래서 아, 이렇게 꿀 빨면서 해도 되나 싶긴 한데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챗지피티로 한번 가볼게요. ChatGPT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캔버스처럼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그 내용들을 정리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약간 그 지피티에 더 favor한 그런 게 있어서 똑같은 거 만들어놔도 챗지피티가 만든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어쨌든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그림도 어디선가 이렇게 슬쩍 가져와놨고 레퍼런스 다 달아놓고 내용도 뭐 완벽합니다. 완벽하게 잘 해놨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 요 내용들은 제가 다 아는 내용들이니까 이렇게 봤는데 아주 잘 정리한 거를 볼 수가 있고, 사실 제 그 강의도 요거에 에, 크게 벗어나지 않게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뭐 여기서 파이썬으로 뭐 맞춤 차트를 만들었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 뭐 계속 반말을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출처 여기는 삼십오 개의 출처들 이렇게 해서 링크를 쭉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너무 금방 지나갔네요. 이건 Genspark에서 만들어 놓은 거고, 뭐 내용 대동소이합니다. 이거 잘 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또 볼 수가 있고, 음, 요건 뒤에 막 이런 거 뭐 어디서 비디오 이런 거 갖다가 <laughs> 유튜브인데 이런 거 막 갖다가 붙여놔요. 그래서 사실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 요 영상 많이 봤는데, 예, 아이고 혹시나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요 영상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 요 영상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했습니다. 어, 뭐 잘 정리해놨고, 자, 이번에 Gemini. 사실 이건 Gemini 제가 잘 안 쓰다가 오늘 요거 하면서 굉장히 놀랬어요. 어, 굉장히 리뷰를 깔끔하게 잘 해놨고, 그리고 여기 요 단락의 레퍼런스들을 저 밑에 가서 붙여놓은 게 아니라 그 문단 밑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여기서 바로 찾아볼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내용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잘 해놓고 또 중요한 내용들을 뭐 시키지 않았는데 알아서 표로 잘 또 정리를 했더라고요. 이거는 지피티에는 없는 표였는데 어, Gemini가 더 좋아요. 그리고 가이드라인 정리해 놓은 거고, 이런 식으로 내용도 훨씬 풍부하고 더 잘 정리해 놓고, 신약들 정리해 놓은 거고, 어, 기가 막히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레퍼런스 해놓고. 근데 또 더 좋은 게 여기 이제 만들기라고 위에 있는데, 그래서 만들기가 뭔가 하고 클릭했더니 웹페이지, 예, 인포그래픽, 퀴즈, 에이아이 음성교육. 에이아이 음성교육은 저거 분명히 또, 어, 사람이 나와서 적어가지고 떠들 거고, 퀴즈는 별 필요 없을 거고, 웹페이지는 저거 블로그 포스팅할 때 쓸 수 있게 해놓는 거고, 인포그래픽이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인포그래픽 하면 얘가 사실 거의 우리 강의 슬라이드에 쓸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그림들을 얘가 만듭니다. 이렇게 해서 뭐 코드 엄청나게 짜요. 아, 얘가 이렇게 짜버리면 우리 개발자 선생님들은 뭐 먹고 살죠? <laughs> 그래서 코드를 막 이렇게 짜가지고 조금 기다리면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놔요. 이거는 근데 뭐 아, 모르겠어요. 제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 이거를 피디에프나 파워포인트로 다운받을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나와서 어, 이런 내용들, 그 텍스트에 있던 내용들을 어, 그래프나 이런 뭐 이쁘게 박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어, 합니다. 요거 뭐 인종별로 mean 엘피에이 레벨 뭐 이런 것도 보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예, 요 세 가지 항상 우리 예, pathophysiology의 중요한 내용들인데 요 세 개, 아, 뭐 적절한 아이콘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쁘게 하고 뭐 또 표도 만들고 요 중요한 내용 요런 거 어, 확대해서 만들어서 어, 그래프, 아니, 저 슬라이드 만들 때 요런 거 이제 뭐 캡처해서 쓰면 되죠. 캡처해서 어, 갖다 붙여서 쓰면 되니까 여기 뭐 찾아볼 수도 있고, 그리고 밑에 Gemini 기능 추가한 뭔가 해서 눌러봤는데 이건 별거는 아니고 이걸 누르면 이제 뭐가 또 코드를 또 왕창 막 짜가지고 만드는데 어, 새로운 거는 아니고 맨 밑에 가서 여기에 이런 뭐 대화창이 하나 그 인포그래픽에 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올 수 있고, 이 인포그래픽을 어, 뭐 페이스북이나 그런데 공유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페이스북 이런 거 올려놓으면 황당할 테니까 <laughs> 이런 식으로 올려놔 가지고 뭐 쓸 수 있다. 그래서 요 어, Gemini에서 만든 어, infographics의 여러 어, 내용들 이쁘게 만든 것들 아, 강의 슬라이드에 캡처해서 올려놓으면 되겠다 싶습니다.